청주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석숭은 어릴 적부터 남다른 영민함을 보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석포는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하늘이 내린 인재다. 재산을 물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거부가 될 것이다. 다른 형제들에게는 재산을 나누어 주었지만 석숭에게만은 한 푼의 재산도 주지 않았습니다. 보통의 아들이라면 이 일에 대하여 한탄하고 실망할 텐데 석숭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거 푼돈 받아서 뭐 하겠나? 내가 이 나라 최고의 부자가 될 것인데. 석숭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20살 나이에 수무령으로 관직생활을 시작하더니 재물도 차곡차곡 모았습니다. 젊은 석숭은 시대를 읽을 줄 아는 눈이 있었고 일을 남들보다 쉽고 빠르게 처리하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더 좋은 관직에 오르게 되고 재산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아버지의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재물이 쌓이면 쌓일수록 석숭은 변해갔습니다. 총명하고 일 잘하는 청년은 어느새 탐욕에 가득 찬 중년이 되었습니다. 돈을 모으는 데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상인을 약탈하고 백성들을 갈취하는 데에 조금도 가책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석숭은 중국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꿈을 이룬 것입니다. 석숭은 본격적으로 가진 재산을 쓰기 시작합니다. 금곡원이라는 별장을 비롯하여 수백 칸의 호화저택을 지었습니다. 그곳에서 800명의 하인을 부리며 떵떵거리며 살았습니다. 석숭은 급이 다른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화장실도 초호화로 꾸몄습니다. 10명의 미녀들이 화려한 비단 옷을 입고 석숭의 볼일을 시중들었습니다. 중요한 손님도 이 화장실을 이용하게 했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는데 미녀들이 시중든다면 정말 놀랍겠지요. 볼일이 끝나면 금으로 만든 대야로 손을 씻었습니다. 손 씻기는 콩가루로 했습니다. 콩에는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어 비누처럼 지방을 분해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을 판인데 석숭은 없어서 못 먹는 콩을 일회용 비누로 썼습니다. 석숭에게 재물은 그저 숫자일 뿐 더 이상 아둥바둥 모아야 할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부러울 것도 부러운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고 보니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꿈과 목표를 잃었다는 것입니다. 청년 때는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며 열심히 살았고 성취감도 있었지만 막상 꿈을 이루고 보니 모든 것이 허망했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맛있지 않고 좋은 술을 마셔도 즐겁지 않았습니다. 미녀를 보아도 하나도 설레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이었으면 가슴이 콩닥콩닥 난리가 났을 텐데 말입니다. 한마디로 세상 모든 것이 재미가 없었습니다. 석숭은 잃었던 설렘과 재미를 다시 얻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재미를 찾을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황제의 외삼촌이 왕개라는 사람이 석숭만큼 부자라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석숭은 은근한 경쟁심이 생겼습니다. 그자가 나만큼 부자라니 말이 되는가? 내가 천하제일의 부자지. 좋아, 내 재력으로 그놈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줘야겠어. 석숭은 왕개를 만났습니다. 그가 얼마나 부자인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듣던 대로 대단한 부자인 것은 틀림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왕개가 집안의 고급 그릇들을 엿기름으로 닦는다고 자랑하자 석숭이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엿기름이라니, 그런 싼 재료를 쓰다니 참으로 검소하시군요. <laughs> 나의 집에서는 밥을 지을 때 땔감으로 밀랍을 씁니다. 엿기름은 보리의 싹을 틔운 뒤 말린 것으로 먹을 것도 부족한 시대에 이것을 세제로 쓴다는 것은 엄청난 사치였습니다. 그런데 석숭이 그런 왕개를 검소하다며 조롱하니 열받을 일이었습니다. 왕개는 분노하며 더 큰 사치를 부렸습니다. 집 앞 대로에 최고급 붉은 비단 천막을 40리에 걸쳐 쳤습니다. 이 정도면 석숭도 인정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어허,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석숭은 오랜만에 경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잃었던 흥미로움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석숭은 왕개를 비웃으며 더 화려하고 비싼 비단으로 50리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러고는 혼자 만족해하며 손뼉을 치고 좋아했습니다. 경쟁은 갈수록 더해갔습니다. 왕개가 적석지로 천막을 장식하자 석숭은 더 비싼 후추를 뿌려 천막을 장식했고, 왕개가 화엄포로 옷을 지어 입으며 자랑하자 석숭은 화엄포 옷을 하인 50명에게 입혔습니다. 그 정도는 내 집에서는 하인들이나 입는 옷이요. <laughs> 왕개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져 갈 무렵 황제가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크기 두 자나 되는 산호수를 왕개에게 하사한 것입니다. 산호는 채취가 어렵고 크기가 클수록 희소가치가 높아 당시 귀족이나 부유층 사이에서 권위와 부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왕개는 자랑스레 석숭에게 산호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석숭은 냉소하며 철려이를 던져 산호수를 부셔버렸습니다. 놀란 왕개가 분노하며 말했습니다. 황제의 하사품을 부수다니 이게 무슨 짓이요? 석숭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대신 내 산호수 중 마음에 드는 걸 원하는 만큼 가져가시오. 그의 하인들이 가져온 산호수는 왕개의 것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웠습니다. 결국 왕개는 지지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써 중국 제1의 부자는 석숭임을 왕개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 부자 경쟁 놀이에서 석숭은 오랜만에 재미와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청년 시절 느꼈던 승리의 쾌감을 또 한 번 맛보았습니다. 석숭은 이제 자타가 인정하는 천하 제일 부자라는 자부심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그러한 자부심도 점점 퇴색되어 갔습니다. 뭔가 또 다른 신선한 자극이 필요했습니다. 석숭은 매일같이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열었고 돈을 아주 그냥 펑펑 썼습니다. 여기까지라면 좋았겠지만 그 정도로는 자극이 되지 않았습니다. 석숭은 미친 행각을 벌입니다. 우리 집에는 기녀들이 아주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곤란할 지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녀들이 술을 권하는데 여러분들이 마시지 않는다면 나는 기녀의 목을 벨 것입니다. 허니 오늘 밤은 사약 마시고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셔보십시다. 손님들은 두 귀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석숭의 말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술을 사양하니 기녀의 목을 그 자리에서 베어버렸습니다. 목이 베인 기녀가 끌려나가면 다른 기녀가 와서 술을 채웠습니다. 기녀들은 얼마나 떨렸을까요? 이러니 석숭의 연회에서 술은 권하는 대로 마셔야 했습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죽어나가니까요. 어느 날 동진의 공신 왕도와 그의 사촌 왕돈이 석숭의 잔치에 참석했습니다. 왕도는 술을 못 마시면서도 열심히 마셨지만 왕도는 술을 거부했습니다. 술을 마시시오. 마시지 않으면 어여쁜 기녀가 목을 잃을 것이요. 기녀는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왕도는 끝까지 마시지 않았습니다. 인연의 목을 베어라. 칼빛이 번뜩이더니 정말로 기녀의 목이 달아났습니다. 기녀의 몸은 목을 잃은 채 피를 쏟으며 쓰러졌습니다. 하인들은 익숙한 일을 하듯 기녀의 시체를 처리했습니다. 다음 기녀 와서 술잔을 채우거라. 또 다른 기녀가 잔뜩 떨며 시킨 대로 했습니다. 자, 이 여인도 죽게 만들 것입니까? 어서 마시십시오. 곁에 있던 왕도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형, 제발 술 좀 마셔. 사람이 죽어가고 있지 않은가? 왕도는 코웃음 치며 말했습니다. 남의 집 기녀들 목숨이 나와 무슨 상관이란 말이요. 나는 마시지 않을 것이요. 인연의 목도 베어라. 결국 그날 죄 없는 세 명의 기녀들이 목이 달아났습니다. 석숭의 끝없는 사치와 사람의 목숨을 걸고 하는 술게임은 점점 광란으로 번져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하에 퍼졌고 사람들은 하나같이 석숭을 욕하였습니다. 민심이 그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하였고 동시에 그의 몰락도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팔왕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서진 황실 내에서 권력 다툼이 격화되며 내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세상은 급변했습니다. 석숭은 수많은 악행을 자행하며 민심을 잃었고 적이 많았습니다. 그중 사마륜의 심복인 손수도 석숭에게 원한을 품고 있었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사마륜이 황제로 즉위하자 손수는 대군을 이끌고 금곡원을 포위했습니다. 석숭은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저 노봉놈이 내 재산에 눈독을 들이니 이게 무슨 세상이란 말인가. 너는 나를 언제나 경멸하고 조롱했지. 이제 내가 너를 어떻게 다루는지 똑똑히 보아라.
결국 석숭은 체포되었습니다. 재물이 화임을 알면서 어찌하여 그것을 흩어버리지 않았느냐. 석숭은 대답 못하고 끌려가 참살당했습니다. 그의 나이 51세였습니다. 석숭의 애첩 녹주는 누각에서 몸을 던져 자결했습니다. 석숭의 막대한 재산은 하루아침에 몰수되었고 그의 이름은 끝없는 사치와 방탕함의 대명사로 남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석숭의 재물도 하루아침이니 죽은 석숭보다 산 돼지가 낫구나. 화려했던 금곡원은 잡초만 무성하게 자랐고 그의 추악했던 술게임은 인간이 자만심에 취하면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석숭의 잔치 자리에 지금 무엇이 남았단 말인가. 석숭 이야기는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부의 가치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보통 부자들에게는 가진 재산만큼 적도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재물을 모으는 동안 수많은 이해관계가 생길 것이고 원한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무 원한 관계가 없다 하여도 그냥 질투하는 사람도 생깁니다. 그래서 부자는 외롭습니다. 사방이 적으로 가득하게 느껴지는데 누가 적이고 아군인지 분간이 되지 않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부와 권력, 명성은 사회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프랑스어 표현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부자로서 책임을 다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부자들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지요. 하지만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 바쁜 부자도 있습니다. 그런 부자들에게 석숭의 이야기는 역사적 교훈이 될 것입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